어디가?
오늘은 고사포 야영장 왔습니다. 어디가? 고사포 야영장 왔어요. 눈 엄청 많이 왔다 그래서.
뭐라고 쓴 거야?
어디가?
이덕화 같은데?
아, 진짜. 다시.
오, 머리 쓰는데.
이건 말반이지. 내가 저번에 그렇게 당했는데 내가.
아, 재미없어.
어?
한 바퀴 돌길 바랬는데.
내가 그때 그렇게 당했는데 내가.
오, 이게 뭐라고?
이거 석굴?
석굴?
어. 그렇게 얘기하던데? 얼굴은 말이 아닐 텐데.
얼굴 안 나오는데?
앉아! <laughs> 앉아?
모가리만 나오는데?
아, 좋아. 아, 화목은 이래서 좋아. 너무 좋아. 아, 이거 붙여놨다고. 여기가 되게 뜨겁진 않아. 지금 여기 사이는 좀 뜨겁긴 하거든. 저번처럼 쩍벌은 아니야. 아, 이거 괜찮네. 나 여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. 아, 아우, 손이 얼얼해. 어, 맛있어. 이거
바닥에 흘리지 마.
아니야. 맛있어.
6시에 펠릿이 떨어질 줄 몰랐지.
그땐 나도 펠렛이 떨어질 줄 몰랐지. 펠렛이 두 포를 떼었는데.
5%인데 멋있지?
양아치 같아.
아, 나 진짜.
내 단점은 내가 들어갈 때 너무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. 그리고 이 텐트
그래?
아니 오래 쓰면 망가질 것 같아.
왜? 어떻게?
너무 약해.
아, 그치?
지퍼들도 YKK 지퍼 썼다고 하는데 너무 약해.
응.
그새 다 먹은 거야? 낭군님 밖에 나가서 일하고 온 동안 너님께서는 다 먹고 오신 거야?
나가기 전에 먹은 거거든요.
네. 아니 눈을 쓰는 거야? 저기 흙을 쓰는 거야?
아, 몰라. 어? 이거 몇 번이지? 아, 됐어.
20번이 어느 건데?
이건가 보다. 이거. 따. 멋지다. 시골에서 사는 잘 살 것 같지? 눈을 돌려, 일부러 돌려신 건 아니잖아.
아, 여기는 놔뒀어. 그냥 저쪽만 일단 바람이 부니까 저쪽만 눈 쐈어.
그러니까.
그럼 이거 그냥 여기다 둘까? 내일 갖다 놓게? 사람들 없을까?
파도 너무 좋다. 오빠. 안 불고. 파도 소리도 좋고. 안다. <laughs> 오빠 안다. 우리는 고사포 해수욕 아니구나. 에이, 망했어. NG.
여기는 고사포 해수욕 야영장 NG.
우리 NG. <laughs> 우리는 고사포 야영장 갔다 집에 가는 길입니다. 가는 길이 너무 예쁜데? 짱 예쁘다. 와.
있어?
백합 어제 아침에 했다.
언제 있냐?
어머!
4km 앞 머릿돌 교차로까지.